안녕하세요, 쁠리입니다. 제가 이번에 김치냉장고를 샀습니다. 지인이 준 거 작은 거 쓰던 게 있었는데 이번에 주방에 이것저것 손보면서 김치냉장고를 처음 사봤습니다. 김치냉장고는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냉장고죠. 우리는 김치를 먹잖아요. 우리의 전통 음식 김치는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그 맛을 유지하기 위해서 냉장고, 김치냉장고가 필요한데요. 옛날 조상들은 김치독을 이렇게 땅에다 묻어서 맛을 유지하고 김치를 꺼내 먹었었죠. 그런데 이제는 우리 김치냉장고가 그 일을 대신해주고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김치를 안 먹으니까 김치냉장고가 필요 없나? 한국 교포분들이 많아서 따로 사는 곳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1984년에 처음 금성사에서 김치냉장고가 등장했고 95년도에 만도기계, 현재 위니아 덴트죠. 거기서 나온 김치냉장고가 대박을 치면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많이 보급되었습니다. 김치냉장고는 기존의 뚜껑형과 스탠드형 두 가지로 나뉘었는데요. 내용물을 꺼내고 넣기가 불편해서 이를 개선한 서랍형 제품들도 출시되었습니다. 2010년 중반 이후부터는 스탠드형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저 아주 어릴 때 시골에서 이제 할머니께서 마당 땅속에 있는 항아리 김치독에서 김치 넣는 걸 보고 꺼내는 걸 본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재작년에 제가 시골에 갔을 때 할머니가 이제 주신 김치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슨 김치냐고 물어보니까 할머니 댁 마당 땅속에서 항아리 안에서 김치를 꺼내서 싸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김치가 정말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김치는 보관이 정말 중요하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구매한 김치냉장고는 김치 플러스 3도어고요. 이 모델이에요. 작년에 비스포크 냉장고를 구매해서 같은 비스포크 김치냉장고로 구입을 하게 되었어요. 냉장고 가격에 글램글래스 도어 가격까지 해서 210만원 정도인데 이것저것 할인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중칸 하칸은 글램글래스 도어가 10만원씩이고 이 상칸 문이 좀 크잖아요. 그래서 20만원입니다. 작년에 이 냉장고 도어를 글램글래스로 해서 김치냉장고도 같은 글램글래스로 도어를 선택했습니다. 보시면은 도어 색상들이 웬만하면 다 잘 어울리고 예쁘더라고요. 잘 어울리는 색상들만 모아서 놓은 것 같아요. 먼저 이 삼성 비스포크의 편리한 기능들을 보겠습니다. 세이프 서랍, 전도될 위험은 줄이고 안전하게 열리는 중칸 서랍입니다. 그리고 오토 클로징, 살짝만 밀어도 서랍이 꽉 닫혀서 냉기가 보호되는 기능이죠. 칸칸칸 on off, 칸마다 선택해서 냉각이 가능하고 에너지까지 절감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페이스 맥스 기술. 보통 냉장고가 이게 벽이 두껍잖아요. 스페이스 맥스 기술이라고 벽을 얇게 만들어서 내부 저장 용량을 늘린 삼성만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치냉장고는 핸들을 잡고 도어를 열었죠. 이 비스포크 김치냉장고는 핸들이 없어요. 그래서 더 깔끔하죠. 그리고 도어를 열 때 오픈 각인데요. 보통 기존 냉장고들은 도어를 열면 힌지 부분이 튀어나와서 옆에 다른 가구, 냉장고가 닿을 수 있었는데 비스포크 김치냉장고는 힌지 부분을 안으로 집어넣고 오픈 도어 각도를 105도까지 확대해서 식재료를 넣고 빼기가 더 수월해졌습니다. 이 깔끔한 디자인에 기능까지 갖춘 삼성 비스포크 김치냉장고인데요. 거기다가 가장 큰 또 하나의 장점은 도어 패널의 다양한 구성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다 다르죠. 소비자들 취향에 맞게 도어 패널을 조합해서 김치냉장고 도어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깊이감 있는 고급스러운 쉬머 글라스, 부드러운 광택의 satin glass, 빛을 머금은 유리병 같은 화사함 글램 글라스, 구워낸 토분 같은 따뜻함 코타 메탈, 무광의 매트한 부드러운 페닉스, 전문성이 돋보이는 클래식한 VCM. 재질마다 컬러도 다양하고 조합의 수도 많습니다. 패널의 컬러와 재질은 원하는 대로 골라서 조합하고 나중에 사용하다가 또 패널만 따로 구입해서 교체할 수 있습니다. 실증나면 바꿔도 되니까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돈이 좀 들겠죠? 이 냉장고는 키친 펫으로 나와서 깊이가 깊지 않아요. 그래서 앞으로 당겨서 냉장고하고 나란히 놓고 싶었지만 그러면 더 깔끔하겠죠. 그런데 저희 집 수납장이 이게 딱 맞아요. 그래서 수납장을 다 뜯으려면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김치냉장고를 약간 뒤로 뺐어요. 나란히 놓으면은 문이 안 열리거든요. 이 김치냉장고는 온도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 비스포크 김치냉장고는 도어를 감싸는 메탈이 냉기를 붙잡아주는 metal cooling door를 장착했다고 합니다. 칸칸마다 온도를 달리 설정할 수 있는 멀티 냉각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김치 종류별로 강, 중, 약 3단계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김치뿐만 아니라 육류, 과일, 채소 등 다양한 식재료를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김장철이 아니라서 저희 집도 김치가 많지 않고 먹을 것만 그때그때 제가 조금씩 담그는 편이에요. 맨 위칸은 냉동 기능도 가능합니다. 저는 맨 위칸은 김치를 넣지 않고 여름철이다 보니까 음료수나 과일, 다른 먹거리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관하고 있고요. 중칸에만 김치를 보관하고 있어요. 하칸은 쌀이랑 야채 그런 거 보관하고요. 김치냉장고지만 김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식재료를 보관하고 있어서 더욱 좋아졌죠. 그리고 전기요금 걱정 없이 에너지 효율 등급 1등급으로 전기요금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게 소음은 적고 에너지 효율은 높은 디지털 인버터 컴프레서 덕분인데요. 이 디지털 인버터 컴프레서와 모터는 삼성전자가 평생 보증해주기 때문에 더욱 믿고 걱정 없이 냉장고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김치냉장고의 본연의 기능도 뛰어나지만 주방의 인테리어 효과까지 주방의 모습을 확 바꿔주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당분간은 제가 이 냉장고 때문에 주방을 자주 찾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을까요? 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